네, 안녕하세요. 썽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자, 제가 오늘 정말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오늘 연구를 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패시브 트리에서 보시면은, 자, 치명타 피해 보너스 다 뺐죠? 번개 피해 다 뺐습니다. 그리고 이런 번개 피해에 대한 노드 다 뺐고요. 또 치명타 피해 다 뺐고, 이런 치명타 피해 보너스 다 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의 DPS는 현재 12,000, 지금 본무기를 들고 있죠. 지팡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사용시 평균 피해는 7228, 고작 7228입니다. 만도 안 되는 딜이죠. 그리고 치명타 피해 보너스는 215, 정말 낮은 수치입니다. 이랬는데도 보스가 one turn kill이 납니다. 전 보스 전부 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실험하면서 왜 이게 one turn kill이 나지라고 하면서 연구를 좀 했는데요. 자, 바로 이 노드들입니다. 자, 보이나요? 자, 최초의 접근. 자, 이게 보시면은 첫 번째 치명타 확률, 저것도 중요하게 합니다. 근데 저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바로 마지막 생명력이 최대인 적에게 주는 명중 피해. 이 명중 피해가 정말 컸습니다. 자, 여기도 명중 피해가 있죠? 여기도 명중 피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명중 피해, 여기도 또 명중시 피해, 여기도 명중시 피해. 자, 이 노드들인데요. 자, 저희가 지금까지는 무기 DPS라든지 무기 스킬 레벨 이런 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닙니다. 이제는 무기에 어떠한 스킬 레벨도 단 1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번개 피해 이런 것도 다 필요 없고요. 낙뢰 DPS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기에서 이 게인 있잖아요. 게인 피해. 이 피해의 몇 퍼센트를 몇 속성 피해로 획득 이라는 거를 이제 게인이라고 이제 말하는데요. 이 게인들을 높게 가져가시고 치명타 확률만 높은 무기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혹여나 저처럼 이렇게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를 쓰고 있다면은 이제 여기다가 넣어 두셔서 이런 식으로 게인을 높게 높게 가져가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네. 이렇게 게인을 높게 높게 가져가시고요. 자, 제가 이거를 테스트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영상은 요 명중시 피해 있잖아요. 명중시 피해 이런 노드들을 다 찍은 상태에서 지금 테스트를 한 겁니다. 자, 앞부분은 이제 넘어가고, 자, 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렇게 one turn kill이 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그 명중 피해 관련된 노드들을 다 빼고, 다른 건 다 안 건드리고 딱 이 노드 6개만 빼고 이제 잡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정말 충격적일 거예요. 자, 딜 보이나요? 딜이 거의 엄청 안 들어가죠. 그리고 제가 잠깐 이제 캐선창 나가서 이제 다시 노드를 찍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 명중 피해에 대한 노드를 찍고, 여기 위에도 명중 피해를 또 찍고요. 이렇게 하고 바로 돌아보겠습니다. 자, 보이나요? 자, 그러면 이거를 보고 어떤 걸 알 수 있냐? 말 그대로 이게 저희의 주된 딜입니다. 이게 저희의. 그래서 여기에서 기본 베이스 딜이고요. 이게 이 베이스 딜에서 이 개인 피해들이 이 피해들에 비례해서 이 과잉살상 피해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제 몇몇 분들이 저는 최초의 접근을 사용했는데 딜이 더 늘어나는데요? 라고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예. 실제로 이게 이제 그 최초의 접근을 찍게 되면은 말 그대로 여기에서 이제 명중 피해가 80%가 올라가니까 그만큼 개인이 더 수치가 더 그 추가 수치가 더 높아지겠죠, 피해가. 그래서 그 피해들이 여기 과잉살상에 이제 적용이 되어서 더 많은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아마 최초의 접근 안 쓰다가 최초의 접근은 뭐 목걸이 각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과대망상 다이아몬드라든지 해서 최초의 접근을 썼는데 딜이 갑자기 증가된 이유가 바로 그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노드들을 이제 이렇게 찍었고요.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까지만 딱 찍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노드들을 빼고요. 여기 노드를 안 찍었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는 1, 2, 3, 4, 5포인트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왼쪽에 이제 요 개인을 챙겨주려고 제가 요 어둠의 저항 때문에 여기를 더 찍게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1, 2, 3, 4포인트만 투자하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옮겨줬고요. 1포인트가 더 이제 그 얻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 그 이런 치명타 피해 이런 치명타 피해, 그리고 여기는 치명타 피해, 그리고 여기는 치명타 피해 노드들이 이제 원하시는 곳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어둠의 저항 다이아몬드를 쓰고 있어서 이렇게 주요 패시브를 찍으면 이런 식으로 개인 피해들이 다 올라가거든요. 8%씩 4, 4에서 8%씩 올라가는데 이런 식으로 저는 포인트를 다 이쪽에다가 투자했습니다. 자, 보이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과대망상으로 이렇게 가져갔어요. 네, 과대망상 다이아몬드가 목걸이 할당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노드를 연결하지 않아도 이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전 여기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주요 패시브들을 다 찍었습니다. 혹여나 이제 이 어둠의 저항 다이아몬드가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무기에 개인 피해가 낮으시는 분들은 반지 한쪽을 밍의 반지라고 이제 카오스 피해 개인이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그거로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시면은 요 마법봉 자리에 개인이 올라가는 또 scepter가 있거든요. scepter 자리에 개인이 올라가는 거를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이거 또 한 가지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오늘 새벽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어느 시청자분께서 치명타시 말고 이제 회피기 구르기 시전을 두 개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좀 연구를 하면서 제 입맛대로 좀 바꾸었는데, 자, 스킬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낙뢰에다가는 주문 메아리, 신중한 시전, 효과 집중, 회피기 구르기 시전 첫 번째는 요거는 그냥 16레벨 쓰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민첩 수치가 높기 때문에 17레벨을 썼고요. 여러분은 16레벨 쓰시면 됩니다. 16레벨. 16레벨에 퀄리티 작까지 다 해주세요. 자, 전기불꽃 6레벨. 왜냐면은 저는 지금 현재 무기에서 레벨이 없기 때문에 6레벨, 요것도 퀄리티 작 다 해주시고, 매복, 연쇄, 관통 이렇게 넣습니다. 자, 두 번째 회피 시에는요, 요것도 똑같이 16레벨 배우시면 됩니다. 자, 14렙. 요거는 그리고 퀄리티 작 안 해주셔도 됩니다. 요 서리방벽은 저는 모르고 한 거예요. 요거 14렙, 14렙. 그리고 영감, 충격 착취가 들어가 있는데요. 영감 같은 경우는 이게 생각보다 마나를 되게 많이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영감을 넣었고요. 혹여나 이제 컴퓨터가 좀 좋으신 분들은 요 자리에다가 연속 주문을 넣어서 쓰셔도 됩니다. 근데 <laughs> 렉이 좀 걸리시는 분들은요, 그냥 4소켓만 쓰셔도 됩니다. 4소켓만. 그리고 서리 방벽을 따로 14렙짜리를 따로 배우셔서 여기다가 연속 주문 강해진 효과를 넣으세요. 그래서 요건 아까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직접 깔고 그냥 뭐 회피기로 이렇게 해서 터뜨리거나, 아니면은 직접 깔고 직접 사용하는 전기불꽃으로 터뜨리거나, 이렇게 보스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 전멸은 가장 레벨 높은 레벨 20 그 퀄리티, 에너지 방벽, 새로운 활력, 비전의 속도, 무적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한기의 방어구, 후려 갈기기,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빙하작용, 냉기숙련을 넣고요. 마나 잔류물에는 요것도 똑같이 레벨 높은 걸 쓰시고 퀄리티 잘 해주시고 번개숙련만 넣으시면 됩니다. 으스스한 연애도 똑같이 레벨 퀄리티 다 해주시고, 자, 서리방벽은 14레벨 직접 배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기불꽃은 6레벨로 하시고 갈래, 지속성, 촉발을 넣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제 패시브 노드에서 이제 저희가 주얼을 착용하실 때, 자, 처치시 마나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하나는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그냥 저 붙어 있어서 그냥 이거 쓰는 건데 안 붙어 있어도 됩니다. 그냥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처치시 마나 뭐 이렇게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뭐 치명타 확률까지 들어가도 되고요. 자, 그리고 메타 에너지를 하나를 꼭 챙겨주세요. 자, 메타 에너지가 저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있는데요. 메타 에너지 획득. 자, 제가 전에는 하나, 두 개 챙기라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만 챙기셔도 됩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지금 00이잖아요. 보이죠? 00? 원래 이렇게 00이 돼야 되는데, 자, 제가 이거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보이나요? 92? 아까는 00이었는데 지금 하나가 지금 100% 00으로 안 되죠. 자, 요럴 때는 메타 스킬 에너지를 이렇게 하나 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메타 스킬 에너지나 뭐 치명타 확률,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혹여나 이렇게 하나만 꼈는데 99%는 상관없어요. 근데 98%, 97% 계속 이런다. 그럼 하나를 더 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치명타 명중 확률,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뭐 이렇게 저처럼 쌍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최대치, 명중, 그 다음에 이것도 솔직히 나중에 바꿔야 돼요. 그냥 제가 지금은 요 쓰고 있는데 수치가 높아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나 명중이 요거 치명타 피해 보너스나 원소 피해, 주문 피해, 뭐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싸게 싸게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져가냐면은 요거를, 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그리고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뭐 요 자리에 일반 치명타 명중 확률이 들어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대 에너지 보호막이 이제 최대 10%까지거든요. 그래서 10% 기절 한계치로 획득, 요거를 챙겼습니다. 말 그대로 저희가 기절 호신부를 쓴다 할지라도 여전히 기절이 한 번씩은 무한으로 면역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패시브 노드에서 이 기절 한계치를 획득하는 거를 주월에서 챙겼고, 여기 기절 한계치 요것도 챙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요거 잘못 찍었네요. 잘못 찍었고, 하여튼 노드가 원하시는 노드에다가 투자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혹여나 이제 개인을 더 챙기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찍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개인을 더 챙길 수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개인을 많이 많이 챙길 수 있습니다. 하여튼 아무튼 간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요거 두 개만 가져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있는데요. 요것도 다시 바꿀 거예요. 하여튼 아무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고요.
Step closer to
자, 장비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장비는 요거고, 요것도 이제 개인이 높다는 얘기는 이게 최대 이제 각각 30%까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3개인인 이제 좀 가격이 좀 나가거든요. 근데 3개인이 아닐지라도 그냥 2개인만으로도 수치가 높은 거를 되도록이면 사용해 주세요. 자, 요거를 이제 검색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마법봉을 넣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주문 치명타 명주 확률 대충 한 80% 이상, 그리고 능력치 그룹 추가를 눌러서요. 자, 가중합계, 숫자가 아니라 다섯 번째 가중합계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추가 냉기, 추가 번개, 추가 화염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치 입력하지 마시고 여기다가 총합 수치 한 60% 이상, 70% 이상 검색하시면은 60% 이상은 지금 이제 한 3 divine 정도 합니다. 제일 싼 게. 그리고 뭐 55% 이상 좀 낮게, 이렇게 보시면은 액잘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보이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치명타율이 높아서 조금 나는 개인 피해를 더 높게 가져가고 싶다 하고 하시면은 뭐 60%, 그리고 개인 피해를 뭐 한 70% 해놓고 보시면은 아까는 그 60%짜리가 이제 거의 한 3 divine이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치명타율을 낮추고 보니까 요것도 3 divine입니다. 자, 보이죠? 이렇게 3 개인으로도 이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하는 거고요. 자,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뭐 태풍협찬 목걸이, 자, 쭉쭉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자, 요거고요. 그리고 이제 호신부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제가 추천을 드린다면은 목걸이에 저처럼 사냥꾼의 부적, 요 사냥꾼의 부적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호신부 슬롯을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절 호신부, 요 동결 호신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옵션 보이죠? 다 둘 다 똑같죠? 지속시간 증가, 그리고 충전량, 전 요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한으로 요 호신부가 발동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속시간을 최대한 큰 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더욱더 요것들이 발동하는 시간이 길어지도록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자, 보이죠? 자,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고유 주얼은요, 허무의 산물. 자, 요 허무의 산물 안에는 이렇게 노드를 연결하지 않아도 이렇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보이죠? 그리고 물질보다 정신입니다. 제 거는. 자, 과대망상 다이아몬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어둠의 오른팔. 어둠의 오른팔은 바로 요거입니다. 자, 여기 범위 안에서 요것도 챙기고 싶어서 요것도 가져갔어요. 그리고 운 좋게 이제 하나가 또 흠뻑 젖음이 좀 보니까 유효 옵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개인도 챙겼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 자, 요거 같은 경우는 44%가 가장 좋지만 44%를 사기에는 너무 가격이 좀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이제 22%나 뭐 23% 가장 싼 걸 사용하셔가지고 구매하셔서 이제 divine을 이제 직접 사용하시는 옵션이 아니라 수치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44를 띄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냉기 피해, 카오스 피해, 화염 피해, 뭐 번개 피해, 뭐 화염 피해, 카오스 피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개인 두 줄에다가 그냥 가장 싼 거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비싼 거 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자, 뭔가 하나가 빠졌죠. 바로 제어된 변환 다이아몬드가 빠졌습니다. 이번에 이제 주월에서 좀 치명타 피해를 이제 다 필요가 없어가지고 명중 확률을 다 챙기다 보니까 저의 낙뢰 이제 명중 확률은 현재 50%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빼고도 50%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 거대한 주월 다이아몬드를 빼버렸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그 과대망상에서도 이 혼박 저점이 붙어 있어가지고 굳이 이 제어된 변형 다이아몬드를 그 필요 없게 되어서 이번에 주월 하나를 더 넣게 되었습니다. 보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뺐다고 해서 여러분은 굳이 빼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여기 치명타 확률 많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흠뻑 젖음으로도 찍을 수 있죠. 자, 보여드리면은, 자, 보이죠? 요게 지금 걸리죠, 약간. 네. 그리고 여기서 요것도 유효 옵션입니다. 요거 섬뜩한 의지도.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뺐다고 해서 여러분은 굳이 빼실 필요는 없습니다. 갖고 계신데. 아시겠죠? 일단 요렇게 현재 이제 쓰고 있고요. 자, 주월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멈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이제 썽아였습니다. 자, 다시 일단 말씀을 드리면요. 요 명중 피해 꼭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기 위로 찍어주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위로 찍어주세요. 아래 아닙니다. 피해 보너스 아니에요. 명중 피해가 우리한테는 실제 딜입니다. 요거 6포인트가. 아시겠죠? 하여튼 아무튼 썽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